남편 먼저 하늘로 보내고 꼭 10년 내 달력은 그날에 멈춰 있었습니다. 아들, 딸 다 키워 결혼시키고 나니 이 넓은 집에 남은 건 먼지 쌓인 남편의 유품과 적막뿐이었죠. 자식들은 바쁘다는 핑계로 명절에나 겨우 얼굴을 비췄고 안부 전화조차 일주일에 한 번이면 감지덕지였습니다. 다들 제 살길 찾았으니 이제 내 역할도 끝났구나. 텅 빈 거실 소파에 앉아 창밖을 내다보는 게 내 유일한 소일거리였습니다. 해가 뜨고 지는 걸 멍하니 보고 있노라면 나라는 사람도 저 노을처럼 그저 쓰러져가는 존재인가 싶어 가슴 한쪽이 시큰거렸죠. 그렇게 하루하루 껍데기만 남은 듯 살아가던 어느 날 보다 못한 친구 영자가 멱살이라도 끌 기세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정숙아, 너 그러다 말라 죽겠다. 사람이 어떻게 밥만 먹고 살아? 나가서 바람도 좀 쐬고 사람 구경도 해야지. 영자는 제 손을 잡아 끌고 동네 문화센터의 시니어 댄스 동호회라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내가 무슨 춤이야. 이 나이에 주책 맞게. 손사래를 치는 저를 영자는 막무가내로 댄스 플로어 한가운데로 밀어 넣었습니다. 어색하게 서서 흘러나오는 트로트 가락에 발만 까딱이고 있을 때였습니다. 실례가 안 된다면 한 곡 함께 출 수 있겠습니까? 젠틀한 중저음의 목소리에 고개를 들자 희끗희끗한 머리를 단정하게 빗어넘긴 한 남자가 저를 향해 정중하게 손을 내밀고 있었습니다. 새하얀 셔츠에 말끔한 바지 차림, 온화한 미소를 띤 얼굴은 제 또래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기품이 넘쳤습니다. 얼떨결에 그의 손을 잡자 그는 저를 부드럽게 이끌며 스텝을 밟기 시작했습니다. 뻣뻣하게 굳어있던 몸이 그의 리드에 맞춰 조금씩 풀리는 것을 느끼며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낯선 남자의 체온에 심장이 반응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김선우라는 그 남자는 제 메마른 일상에 단비처럼 스며들었습니다. 그는 춤을 추는 내내 저를 배려했고 춤이 끝나면 따뜻한 쌍화차를 건네며 제 말에 귀를 기울여 주었습니다. 자식들조차 들어주지 않던 시시콜콜한 옛날 이야기, 남편과 사별한 뒤의 공허함 같은 것들을 그는 단 한 번도 말을 끊지 않고 진지한 눈으로 들어주었습니다. 그는 저를 누구의 엄마가 아닌 박정숙이라는 한 여자로 바라봐 주었습니다. 그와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잊고 살았던 감정이 심장에서 몽글몽글 피어올랐습니다.
어쩌면 나에게도 마지막 사랑이 찾아온 걸까? 헛된 기대라는 걸 알면서도 자꾸만 부풀어 오르는 마음을 주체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도 동호회 활동이 끝나고 그가 저를 집까지 바래다 주었습니다. 헤어지기 아쉬워 집 앞에서 한참을 서성이고 있을 때 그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저녁 식사 단둘이 괜찮으시겠습니까? 그의 제안에 심장이 내려앉는 순간 아들에게서 영상 통화가 걸려온다. 화면 너머 아들의 싸늘한 표정. 어머니, 누구랑 같이 계세요? 웬 남자 목소리가. 화면 너머 아들의 목소리는 칼날처럼 날카로웠습니다. 저는 당황한 나머지 휴대폰을 떨어뜨릴 뻔한 걸 겨우 붙잡고는 황급히 둘러댔죠. 아, 아니야. 그냥 동네 친구들 모임이야. 시끄러워서 그래. 대충 전화를 끊고 김선우 씨에게 멋쩍게 웃어 보였지만 이미 심장은 방망이질을 치고 있었습니다. 마치 큰 죄라도 지은 사람처럼 아들의 눈을 피해 비밀을 만든다는 사실이 목에 가시처럼 걸렸습니다. 하지만 그와 함께하는 달콤한 시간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의 저녁 식사 제안을 수락한 그날 이후 우리의 만남은 더욱 은밀하고 깊어졌습니다. 아들에게는 친구들과 온천 여행 간다, 계모임에서 1박 2일로 야유회 간다며 온갖 거짓말을 둘러댔습니다. 그렇게 자식들을 속이고 만나는 남자라니 스스로 생각해도 주책없고 부끄러운 일이었지만 선우 씨 옆에 있는 순간만큼은 세상의 모든 근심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제가 좋아하는 팥죽을 사기 위해 한 시간이나 차를 몰아 맛집에 데려가 주었고 낡은 제 휴대폰을 보더니 최신형 스마트폰을 선물하며 이제 우리 이걸로 더 자주 연락해요라며 아이처럼 웃었습니다. 수십 년 만에 받아보는 남자의 선물, 그리고 그 안에 담긴 따스한 마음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도 느껴보지 못했던 세심한 배려와 존중이었습니다. 그는 제 손에 물 한 방울 묻히게 하지 않으려 했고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를 함께 보며 제 이야기에 맞장구를 쳐주었습니다. 그는 제 인생의 마지막 페이지를 장식할 최고의 남자였습니다. 하지만 행복이 깊어질수록 그림자처럼 불안감도 짙어졌습니다. 요즘 어머니 얼굴이 너무 좋아지셨네요. 무슨 좋은 일이라도 있으세요? 무심코 던지는 아들의 말 한마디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행여나 내 표정에서, 내 목소리에서 이 행복을 들키게 될까봐 저는 아들 앞에서 늘 표정을 관리하고 목소리를 가다듬어야 했습니다. 마치 10대 소녀의 첫사랑처럼 아슬아슬한 비밀 연애는 저를 설레게 하면서도 동시에 피를 말렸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 행복일지도 모르는데 왜 이렇게 숨겨야만 하는 걸까? 아들에게 떳떳하게 말하고 축복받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주책이다, 아버지에 대한 배신이다라며 길길이 날뛸 아들의 모습이 눈앞에 선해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도 선우 씨와 달콤한 통화를 하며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었습니다. 정숙 씨 목소리 들으니까 하루의 피로가 다 풀리네요. 그의 다정한 목소리에 저도 모르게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저도 그래요, 선우 씨. 그렇게 한참을 웃음꽃을 피우고 있는데 갑자기 현관에서 삐삐삥 마이너스 하고 도어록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김선우와 달콤한 통화를 하던 밤, 도어록 소리와 함께 아들이 예고 없이 들이닥친다. 내 얼굴에 홍조를 본 아들이 차갑게 묻는다. 방금 통화한 사람 누구예요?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어머니. 냉기가 뚝뚝 떨어지는 아들의 목소리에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금방이라도 무슨 일이 터질 듯 싸늘하게 저를 쏘아보는 아들의 눈빛 앞에서 저는 더 이상 거짓말을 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덜덜 떨리는 목소리로 김선우 씨의 존재를 실토하고 말았습니다. 제 고백이 끝나기 무섭게 아들은 짐승처럼 울부짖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제정신이세요? 돌아가신 아버지가 하늘에서 보고 계신데 어떻게 다른 남자를 만날 수가 있어요? 그건 아버지를 두 번 죽이는 거라고요. 아들의 얼굴은 눈물과 분노로 일그러져 있었습니다. 그놈 분명 어머니 돈 보고 접근한 사기꾼일 거예요. 나이 60 넘어서 무슨 사랑 타령이에요. 정신 차리세요. 아들은 제 앞에 무릎까지 꿇고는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애원했습니다. 제발 아버지와의 추억을 더럽히지 말아주세요. 제가 다 잘못했어요. 앞으로 자주 찾아뵐게요. 그러니까 제발 그 남자 만나지 마세요. 아들의 눈물은 제 가슴을 후벼 팠습니다. 자식에게 이런 꼴을 보이다니 죽고 싶을 만큼 부끄럽고 미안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의 눈물이 저와 선우 씨의 관계를 추악한 불륜처럼 몰아가는 것 또한 참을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 뜬 눈으로 밤을 새운 저는 선우 씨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제 이야기를 묵묵히 듣고 있던 그는 잠시 침묵하더니 오히려 제 손을 굳게 잡아주며 말했습니다. 정숙 씨 잘못이 아닙니다. 자제분 입장에서는 충분히 오해할 수 있어요. 제가 직접 만나서 모든 오해를 풀고 싶습니다. 정숙 씨를 얼마나 아끼고 사랑하는지, 그리고 결코 가볍게 만나는 것이 아니라는 진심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그의 흔들림 없는 눈빛과 진중한 태도에 저는 다시 용기를 얻었습니다. 저는 며칠에 걸쳐 아들을 설득했습니다. 사기꾼인지 아닌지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라. 딱 한 번만 만나보고 그때도 아니다 싶으면 내 뜻에 따르겠다며 매달렸습니다. 마지못해 아들은 저녁 식사 자리에 나오겠다고 했고 저는 며느리까지 불러 네 사람이 함께 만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약속 장소에 도착한 아들과 며느리의 표정은 마치 장례식장에 온 사람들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어색하고 불편한 침묵이 테이블 위를 감돌았습니다. 먼저 도착해 있던 선우 씨가 침묵을 깨고 조심스럽게 자신을 소개하며 아들에게 악수를 청했습니다. 하지만 아들은 그 손을 쳐다보지도 않았죠. 마침내 모든 음식이 나오고 선우 씨가 결심한 듯 진지한 표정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아드님, 제가 어머님을 얼마나 아들을 설득해 마련한 내세 저녁 식사 자리. 어색한 침묵 속에서 김선우가 입을 떼려는 순간 아들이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그의 얼굴에 물을 뿌려버린다. 어디서 감히 내 어머니 이름을 함부로 입에 올려. 아들의 고함과 함께 차가운 물벼락이 선우 씨의 얼굴을 적셨습니다. 식당 안의 모든 사람들이 저희 테이블을 쳐다봤고 저는 너무 놀라 입을 틀어막았습니다. 선우 씨의 하얀 셔츠는 물에 젖어 엉망이 되었고 물방울은 그의 머리카락을 타고 뚝뚝 떨어졌습니다. 그 순간 제 아들이지만 정말이지 악마처럼 보였습니다. 그날 저녁은 그렇게 아수라장이 되어 끝났습니다. 집에 돌아온 아들은 제 앞에 서류 한 장을 휙 던졌습니다. 전 재산 상속 포기 각서. 변호사 사무실 직인이 선명하게 찍힌 그 서류를 보는 순간 숨이 턱 막혔습니다. 그 남자 계속 만나시려면 이 각서에 도장 찍으세요. 아들은 피도 눈물도 없는 표정으로 저를 몰아세웠습니다. 어머니 재산 노리고 접근한 놈이 아니라면 증명해 보이시라고요. 어머니가 평생 모은 재산, 저 남자한테 사기당해서 날리는 꼴은 절대 못 봅니다.
이 각서에 도장 찍고 그 남자 만나든 아니면 깨끗하게 헤어지고 평생 모은 재산 지키면서 자식들하고 살든 선택은 어머니 몫이에요. 아들의 말은 비수가 되어 심장에 박혔습니다. 남편 죽고 악착같이 식당 일하며 한 푼 두 푼 모은 내 피 같은 돈. 자식들 대학 보내고 결혼시키고 남은 돈으로 노후를 보내며 내 행복을 위해 쓰리라 다짐했던 그 재산이 이제는 내 발목을 잡는 족쇄가 되어버렸습니다. 내 행복을 위해 모은 재산 때문에 정작 내 행복을 포기해야 할 기로에 서게 된 것입니다. 그날 밤 저는 잠들지 못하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사랑과 평생을 바쳐 키운 아들 사이에서 갈기갈기 찢기는 기분이었습니다. 다음 날 퉁퉁 부은 눈으로 선우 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차마 각서 이야기는 꺼내지 못하고 아들의 반대가 너무 심해 더 이상 만날 수 없을 것 같다고 헤어지자는 말을 어렵게 꺼냈습니다. 수화기 너머 한참 동안 말이 없던 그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숙 씨, 혹시 자제분이 돈 문제로 정숙 씨를 힘들게 합니까? 그의 말에 와르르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저는 결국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상속 포기 각서 이야기까지 전부. 제 이야기를 다 들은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정숙 씨, 저는 정숙 씨 돈 보고 만나는 거 아닙니다. 전 정숙 씨라는 사람 그 자체를 사랑하는 거예요. 돈이 있든 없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모든 걸 다 잃어도 괜찮아요. 저에게는 정숙 씨만 있으면 됩니다. 그의 확신에 찬 목소리는 제 모든 불안과 의심을 눈 녹이듯 사라지게 했습니다. 그래, 내 아들은 나를 믿어주지 않았지만 이 남자는 나를 믿어주고 있었다. 내 돈이 아니라 나라는 사람을. 그 믿음 하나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내 인생의 마지막은 나를 믿어주는 사람과 함께하겠다고. 저는 아들이 던져주고 간 각서와 인감도장을 꺼내 들었습니다. 김선우는 각서 이야기를 듣고도 정숙 씨만 있으면 된다며 변치 않는 사랑을 약속한다. 그의 믿음에 용기를 얻은 나는 펜을 들어 각서에 내 이름을 적어 내려가기 시작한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인감도장이 찍힌 상속 포기 각서를 아들의 얼굴에 던지듯 내밀었습니다. 내 소원대로 다 했다. 이제 됐냐? 아들은 각서를 확인하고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을 짓더니 이내 분노와 실망이 뒤섞인 눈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어머니, 정말 정말 후회 안 하실 자신 있으세요? 후회? 내 인생에 대한 후회는 내가 알아서 해. 넌 내 인생이나 잘 살아. 이제 더 이상 나를 내 엄마라고 생각하지 마라. 저는 매정하게 말을 뱉고 여행 가방 하나만 들고 그 집을 나왔습니다. 수십 년간 묵묵히 지켜온 나의 모든 것이 담긴 집이었지만 더 이상 그곳은 저에게 안식처가 아니었습니다. 현관문을 닫고 나오는 순간 시원함과 동시에 서글픔이 밀려왔지만 제 곁을 지켜줄 선우 씨가 있기에 두렵지 않았습니다. 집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던 선우 씨는 아무 말 없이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의 품에 안기자 굳게 참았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는 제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고생 많았어요, 정숙 씨. 이제 다 괜찮을 겁니다. 제가 평생 행복하게 해줄게요. 그와 함께하는 새로운 삶은 꿈만 같았습니다. 우리는 경치 좋은 교외에 작은 집을 얻어 함께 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함께 산책하고 정원을 가꾸고 나란히 앉아 책을 읽었습니다. 제 인생에 다시 없을 평화롭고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라는 이름으로 살아왔던 껍질을 벗어던지고 오롯이 박정숙이라는 한 여자로 다시 태어나는 기분이었습니다. 아들에게서 걸려오는 수십 통의 부재중 전화는 제 마음을 흔들었지만 저는 애써 외면했습니다. 이것이 내 인생의 마지막 도박이며 나는 이 도박에서 반드시 행복해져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새 집에 들여놓을 가구를 정리하다가 예전에 쓰던 물건 몇 가지가 필요해 잠시 아들 집에 들르게 되었습니다. 아들이 없는 틈을 타 몰래 들어간 집은 여전히 익숙했지만 동시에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제 방에 들어가 필요한 짐을 챙기던 중 책상 위에 놓인 낡은 앨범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무심코 앨범을 펼쳐 들었습니다. 아들의 어린 시절, 결혼식 사진, 그리고 몇 년 전 이혼한 전 며느리와 함께 찍었던 가족 사진들이 차례로 나타났습니다. 이 아이도 참 딱하게 됐지. 씁쓸한 마음으로 사진을 넘기던 제 손가락이 어느 한 지점에서 우뚝 멈췄습니다.
아들의 이혼한 전처 사진이다. 그런데 그 여자 옆에 너무나도 익숙한 한 남자가 서 있다. 20년은 젊어 보이는 의심할 여지 없는 김선우의 얼굴이다. 심장이 쿵 하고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았습니다. 손이 사시나무 떨리듯 떨려와 앨범을 제대로 들고 있기도 힘들었습니다. 사진 속의 남자는 지금보다 20년은 젊어 보였지만 온화한 미소와 선한 눈매는 의심할 여지 없이 김선우 씨였습니다. 그는 이혼한 전 며느리의 어깨에 다정하게 손을 올린 채 마치 아버지처럼 인자한 표정으로 웃고 있었습니다. 머릿속이 하얗게 비어버렸습니다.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지? 왜 선우 씨가 내 전 며느리 사진에 그것도 저렇게 다정한 모습으로 함께 있는 거지? 수만 가지 의문과 불길한 예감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저는 앨범에서 그 사진을 조심스럽게 떼어내 손에 넣고는 미친 사람처럼 집을 뛰쳐나와 선우 씨에게로 향했습니다. 차를 모는 내내 손은 땀으로 축축했고 심장은 터질 듯이 뛰었습니다. 제발 아니기를, 그냥 닮은 사람이기를, 내가 헛것을 본 것이기를. 수없이 기도했지만 불안감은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선우 씨는 평소처럼 다정한 미소로 저를 맞았습니다. 정숙 씨, 벌써 오셨네요. 필요한 건 다 챙기셨어요? 저는 대답 대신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그의 눈앞에 내밀었습니다. 이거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사진을 본 그의 얼굴에서 순간 미소가 싹 사라졌습니다. 늘 온화하기만 하던 그의 눈빛이 차갑게 변하는 것을 저는 똑똑히 보았습니다. 그는 잠시 사진을 빤히 쳐다보더니 이내 모든 것을 체념한 듯 피식하고 차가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결국 이렇게 알게 되는군요. 생각보다 좀 빨랐지만 뭐 상관없겠지. 그의 입에서 나온 말은 제 귀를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내 딸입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 아들의 전장인이요. 전장인. 그 단어가 망치처럼 제 머리를 내리쳤습니다. 제 아들은 결혼 생활 내내 바람을 피웠고 그 사실을 알게 된 며느리는 큰 충격에 빠져 결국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다 실패하고 지금껏 정신병원에서 고통스럽게 살고 있었습니다.
그 모든 사실을 저는 아들의 이혼 서류를 통해 뒤늦게 알게 되었죠. 당신 아들놈이 내 금쪽 같은 딸 인생을 그렇게 망가뜨려 놓고도 아주 뻔뻔하게 잘 살더군. 그래서 결심했지. 똑같이 갚아주기로. 그놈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바로 당신과 당신의 재산을 빼앗아서 지옥을 맛보게 해주겠다고. 지난 1년간 그가 저에게 보여줬던 모든 친절과 사랑이 사실은 복수를 위해 철저하게 계산된 연기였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온몸의 피가 차갑게 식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가 제게 다가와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당신 아들이 내 딸에게 그랬던 것처럼 당신의 가장 소중한 걸 빼앗아 줄게. 그가 내민 휴대폰에는 우리의 모든 대화와 애정행각이 녹음되어 있었다. 김선우의 휴대폰에서 흘러나오는 제 목소리는 너무나 달콤하고 행복에 겨워 있었습니다. 선우 씨 사랑해요. 당신만 있으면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와 나눴던 모든 미러들, 그와 함께 웃고 속삭였던 모든 순간들이 날짜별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랑의 기록이 아니라 복수를 위한 증거물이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은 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배신감보다 더 큰 것은 지독한 수치심과 자기 혐오였습니다. 내 아들이 저지른 죗값을 내가 이렇게 치르게 되는구나. 이 모든 것이 인과응보인가. 그날 밤 저는 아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겪은 모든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김선우의 정체와 그의 복수 계획, 그리고 상속 포기 각서와 녹음 파일의 존재까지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아들은 충격과 죄책감에 그 자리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어머니, 제가 죽일 놈입니다. 저 때문에 어머니가. 아들은 어린아이처럼 엉엉 울며 제게 용서를 빌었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습니다. 며칠 뒤 김선우는 우리 모자 앞에 나타났습니다. 그는 변호사를 대동한 채 상속 포기 각서와 녹음 파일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선택지는 두 가지요. 예정대로 나와 결혼하고 이 모든 재산을 내 딸의 정신적 피해 보상에 대한 위자료로 넘기든가, 아니면 내가 이 녹음 파일을 세상에 공개하고 당신 아들을 간통죄 및 혼인 파탄의 주범으로 고소해서 사회적으로 매장시키고 당신은 노망난 할망구 소리를 들으며 평생 손가락질 받으며 살든가. 그의 협박은 차갑고 잔인했습니다. 우리에게는 어떤 선택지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는 그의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혼식 날짜가 잡히고 모든 것은 그의 계획대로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60대 노년의 아름다운 황혼 로맨스라며 축복했지만 저에게 결혼식장으로 향하는 길은 사형장으로 끌려가는 길과 같았습니다. 진실을 알게 된 지금 이 결혼식은 사랑의 결실이 아니라 복수의 완성을 위한 거대한 무대일 뿐이었습니다. 웨딩드레스 가게에서 새하얀 드레스를 입고 거울 앞에 섰을 때 거울 속에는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신부의 모습이 비치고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체념한 채 저는 운명의 그날을 기다렸습니다. 결혼식 당일 하얀 드레스를 입고 식장 앞에 선다. 한쪽에는 복수의 칼날을 가는 김선우가, 다른 한쪽에는 눈물 흘리는 아들이 나를 바라보고 있다. 나는 마이크를 잡고 입을 연다. 이 결혼은 사기극입니다. 제 입에서 나온 충격적인 한마디에 웅성거리던 식장이 순간 찬물을 끼얹은 듯 조용해졌습니다. 하객들의 모든 시선이 제게로 쏠렸고 제 옆에 서 있던 김선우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갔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마이크를 굳게 잡고 준비해온 모든 이야기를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제 인생의 가장 부끄러운 치부와 가장 끔찍한 진실을 고백하려 합니다. 저는 제 아들이 과거에 어떤 끔찍한 잘못을 저질렀는지, 그로 인해 한 여인의 인생이 어떻게 망가졌는지를 눈물로 고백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저를 바라보는 아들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내가 저지른 죄의 대가를 왜 엄마가 대신 치르게 하느냐? 이 못난 놈아. 그리고 저는 차갑게 굳어있는 김선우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당신 따님의 고통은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 복수의 칼날을 아무것도 몰랐던 저에게 겨눈 당신의 방식 또한 비겁하고 추악하기 짝이 없습니다. 당신은 복수를 위해 사랑을 연기했고 한 여자의 마지막 순정을 짓밟았습니다. 식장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선언을 했습니다. 김선우 씨, 당신은 제 돈을 원했지요. 네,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당신 뜻대로는 안 될 겁니다. 저는 사회자에게서 서류 봉투 하나를 건네받아 높이 들어 보였습니다. 오늘부로 제 모든 재산에 대한 권리를 포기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재산은 제가 단 한 번도 얼굴을 보지 못한 제 손주, 당신의 외손주에게 상속하겠습니다.
제 선언에 김선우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고 아들은 오열했습니다. 그날의 결혼식은 그렇게 파국으로 끝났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사랑했던 남자도, 아들과의 관계도, 평생 모은 재산도. 하지만 이상하게도 마음은 편안했습니다. 모든 굴레를 벗어 던진 기분이었습니다. 몇 달 후 저는 수소문 끝에 알아낸 한 보육원 앞으로 찾아갔습니다. 제 아들과 김선우 씨의 딸 사이에서 태어났지만 부모의 이혼과 엄마의 투병으로 결국 이곳에 맡겨진 아이. 제 하나뿐인 손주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보육원 마당에서 혼자 흙장난을 하고 있는 작은 아이에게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아이는 낯선 저를 경계하며 쭈뼛거렸습니다. 저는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 무릎을 꿇고 제 인생에서 가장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밀었습니다. 아가, 할머니다. 몇 달 후 나는 한 보육원 앞에서 쭈뼛거리고 있는 작은 아이에게 다가간다. 처음 만나는 내 손주의 손을 잡자 아이는 나를 보며 환하게 웃는다. 남편도 남자도 아들도 아닌 이 작은 아이에게서 내 인생의 마지막 사랑과 희망을 발견한다.